유월 사일 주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도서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before, after 라는 것을 잠깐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before, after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 전에는 이라는 말이 있죠. 그리고 이제는, 그리고 후에는입니다. 그러니까 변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죠. 리모델링 전과 리모델링 후가 달라진 것처럼 우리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가 달라집니다. 전에는 우리가 죄에 익숙했습니다. 불법에 익숙했습니다. 죄와 너무나 친근하게 지냈고 불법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했습니다. 소위 말하는 화인 맞은 양심 바로 그 자체였습니다. 이 양심이 돌같이 굳어서 죄를 짓고도 죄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젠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죠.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하심으로 구원을 받은 우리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바꿔주신, 중생케 하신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우리들. 우리는 이제 죄에서 멀어졌습니다. 죄와 상관이 없게 됐습니다. 전에는 하나님과 상관없었는데 이젠 죄와 상관없게 되었습니다. 바뀐 것이죠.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슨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까? 첫 번째, 우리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자입니다. 죄인이었다는 것을 기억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죄를 계속 기억하며 죄를 따라가자라는 말이 아니라 죄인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길 수 있어야 된다. 나도 저런 죄인이었는데 라는 생각을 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개구리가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나도 죄인이었는데 그걸 모르고 죄인 앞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앞에서 교만하게 행동하면 안 되겠죠. 오히려 더 겸손하게 행동하며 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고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이젠 리모델링 이후에 완전히 바뀌었습니까? 예, 완전히 바뀌었으니 이젠 죄를 끊어내야 됩니다. 죄에 대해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의와 선을 행하기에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려고 더욱 힘쓰고 애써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잠깐 묵상하며 특별히 오늘 주의 날 아닙니까? Before, after 생각해 보시면서 내가 리모델링 전, 후, 믿기 전, 후가 얼마나 바뀌었는가, 그리고 나는 믿기 전 죄인의 때의 모습을 기억하며 겸손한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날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에 기쁨과 감사, 감격이 넘치는 그런 주일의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그 예배 가운데에서 우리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사랑하고 섬기고 은혜를 나누는 모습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날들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의 날, 특별히 유월의 첫 번째 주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하나님 말씀에 보니 우리는 before after, 하나님을 믿고 믿기 전과 믿은 후가 달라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과 믿은 후가 달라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믿지 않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시며 특별히 이젠 죄에 대하여 거절하고 죄를 멀리 떠날 수 있는 담대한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나를 바꿔주셨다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감격, 구원의 감격으로 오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고 오가는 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게 하시며 예배당에서 예배할 때나 성도들과 교제할 때에 하나님의 큰 사랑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함께하여 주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하실 때에 불순종, 정욕, 피차 미워함은 구원 이후에 나와 상관이 없음을 믿어 새로운 피조물답게 선을 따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